말씀 묵상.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베푸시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삼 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을 섬김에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열조에게 준 땅에 너희가 거하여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당신은 말씀에 순종하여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으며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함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참으로 만났습니까? 당신은 말씀으로 살아 역사하시는 여호와를 믿음으로 하나님 알기를 힘쓰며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을 진실로 원하며 간구하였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로 타락했던 영혼이 참으로 정결케 되고 거룩하신 성령이 임하심으로 내 육신의 악하고 굳은 마음이 제거되고 부드럽고 선한 새 마음이 되었습니까? 또한 그 거룩하신 성령께서 항상 내 속에 거하시어 하나님의 율례를 지켜 행하게 인도하심으로 이제 하나님의 규례를 기쁘게 지켜 행하는 사람이 되었습니까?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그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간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 안에 임하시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예정하신 놀라운 은혜로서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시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없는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받음으로 진정 새 영과 새 마음으로 새롭게 거듭난 사람은 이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누리며 그의 성령을 따라서 거룩한 삶을 살고 이 놀라운 은혜의 영광을 항상 늘 찬미하게 됩니다. 당신은 참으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부르짖고 간구하여 성령으로 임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새 영과 새 마음으로 거듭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누리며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없는 주님의 자녀로 언제나 이 놀라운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며 살아갑니까?